김문수 전 경기도지사가 위원장을 맡고 있는 새누리당 보수혁신위원회가 오늘 이른바 소통 간담회라는 것을 열었습니다. 최근 공개된 혁신안을, 혁신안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듣겠다는 자리였지만 초청받은 의원 열다섯 명 가운데 참석자는 네 명뿐이었고 이 중 반대 의견을 가진 의원은, 의원은 고작 두 명이었습니다. 대다수가 불참으로 반대 의견을 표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의미가 퇴색된 오늘 간담회에서는 인민재판 등의 자극적인 표현이 등장했고 위원장에 대권 후보를 앉힌 것부터가 잘못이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오늘 간담회 상황 잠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참석을 하고 싶어도 이게 어디 이민재판도 아니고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오늘 지금 언론들이 이렇게 집중을 해서 지금 이 관심이 지금 이렇게 많은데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반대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오늘 또 이 부분이 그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 반개혁적인 사람들로 지금 어, 몰아가는 그런 상황이고 여러 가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 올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의원님 오셨잖아요.
아니, 아니 저는 그런데 일부러 왜냐하면은 아니 오라는데 저기 위쪽에서만 뒷전에서만 반대하고 그러면은 사람 비겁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저는 오늘 왔어요.
잘 오셨습니다.
오늘 와서 제가 어, 제가 가지고 있는 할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 근데 모든 부분이 근데 아니 아니 그렇지 않은 부분들도 많다니까요.
잘 오셨습니다. 의원님 오실 때 박수로 우리
그래서 그래서 이
또 혁신위는 혁신을 지향하는 사람들, 그리고 의원총회에서 발언을 했던 의원들, 그리고 대부분의 아마 새누리당 의원들은 반혁신파, 기득권을 지키기에 급급한 사람들로 양분되어 언론에 보도되는 것을 보고, 야, 이것이 정말, 어, 혁신위 의원들이 우리 김문수 위원장이, 어, 바라던 바일까? 아니겠죠. 뭐 김무성 대표다, 김문수 위원장이다, 특정인의 대권 행보를 위한 실적 쌓기용으로 전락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저는 인사가 잘못된 게 혁신위를 저기 구성을 하게 되면은 다음 대권 후보 나온다는 사람을 어떻게 대, 저기 그 혁신위원장으로 앉힙니까? 이것부터 문제예요.
때로는 의원님들한테 무슨 원수진 기구처럼 뭘 봉급을 깎아라, 뭘 내려놔라 하는 이 자체가 못마땅하시더라도 우리의 충정은 정말 아까 우리 의원님들 말씀하신 것처럼 최종적으로 이 나라가 잘 되고 우리 당도 잘 되고 의원님들 잘 되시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니냐.
일단 저.
요것도.